진보 보수 언론 막론하고 최민희 관련해서 뉴스가 호의적인 뉴스가 없습니다. 왜냐하니까 이게 방통위에서 기자를 쫓아냈잖아요. 기자 쫓아냈으니까 기자들이 호의적인 기자들이 있습니까? 엠비씨 그 보도국장을 쫓아낸 거. 엠비씨 보도국장을 지금 방통위에서 지, 지에 대해서 뭐 지를 찍어갖고 뭐 지 마음에 안 드는 기사 썼다고 쫓아냈잖아요. 보도국장을. 보도국장이 기사에 뭐 개입을 했나? 그런 짓은 해서는 안 되는 짓이에요. 방통위원장이 보도국장한테 그런 기사 내지 마라. 그런 기사는 편파적이다 해갖고 방통위원장이 보도국장한테 직접적으로 그런 말 하면서 나가라! 퇴장해라! 막 하는 건 언론 탄압입니다. 진짜로. 언론 탄압이에요. 검열입니다. 검열. 전두환식 검열과 같은 짓이에요. 전두환식 검열과 같은 짓. 그런 짓은 윤석열 때 그래 자주 했대요. 윤석열 때 보도국장 불러갖고 그런 기사 내지 마라 막 이러면서 어 막 그러는 압박 주고 그런 거 윤석열이가 했대요. 근데 방통위원장이라는 것이 직접 불러가지고 지 어 이런 거 해가지고 이 화면에 이렇게 찍히가 되겠나 해갖고 나가라. 윤석열식 어, 언론 탄압을 최민희가 한 거랍니다. 똑같은 거예요. 극좌든 극우든 하는 짓이. 지 맘에 그 언론이 마음에 안 들면 나가라 나가라.